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수원시가 제십육 회 수원시 평생학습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재준 시장도 현장을 방문해 평생학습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이승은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수원시가 지난 십칠 일 경기상상캠퍼스에서 상상 그 이상 배움과 나눔, 행복 놀이터를 주제로 제십육 회 수원시 평생학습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축제는 학습 놀이터와 전시 놀이터, 글로벌 학교 놀이터, 모두 놀이터, 공연 놀이터 등 평생학습 체험, 전시, 특강, 공연 프로그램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은 수원은 축제에서도 평생학습의 가치를 찾을 수 있는 도시라며 이번 축제의 모습이 시민과 함께 그리고자 하는 평생학습 도시의 청사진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평생학습의 진정한 의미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사물에 대한 관심을 잃지 않는 것이라며 시민 여러분들이 행복 놀이터라는 축제 주제처럼 행사장 곳곳에서 평생학습의 즐거움과 마주하고 힐링하는 시간이 됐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이승은이었습니다.